저, 저기요. 잠시만요. 거기 돌아보신 분! 지금 몇 시죠?
여섯 시 기분 좋죠. 영화 한 편 보고 싶어지는 화요일 저녁, 지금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문화대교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문화가 책임지는 대학생의 교양, 문화대교. 영화 보고 싶은 화요일 아나운서 이주미 씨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극장가의 한 주간 소식들을 살펴봐야겠죠. 이번 주 기대작이라고 불릴 만한 개봉 예정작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십일월 말 겨울바람과 함께 찾아온 스릴러 영화, 형제의 엇갈린 기억에 관한 영화 기억의 밤입니다. 신경쇠약 증세를 앓고 있는 삼수생 동생 진석. 그런 진석의 유일한 자기 편 형 유석. 비가 오던 날 밤 진석의 눈앞에서 정체불명의 괴한이 형 유석을 납치합니다. 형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리던 어느 날 유석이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진석이 알던 형이 아닌데요. 어딘가 변해버린 그의 형을 의심하던 중 매일 밤 사라지는 그를 뒤쫓아간 진석은 충격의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혼돈과 착각의 기억 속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영화 기억의 밤은 장항준 감독의 구 년 만에 충무로 복귀작이라고 하는데요. 평소 독창적이고 탁월한 연출력으로 주목받은 그가 이번에는 전작들과는 다른 장르인 스릴러로 돌아왔습니다.
네, 줄거리가 굉장히 흡입력이 있는데요. 이십 년 전 일가족 살인사건에 대한 두 형제의 다른 기억, 가족이 가장 낯선 존재로 다가올 때의 공포를 설정하여 이전의 스릴러와는 다른 매력을 보입니다.
영화 기억의 밤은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에 개봉합니다. 그러면 노래 듣고 와서 바로 오늘의 영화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화 시간입니다. 저번 방송에서는 미국의 주식시장을 뒤엎어놓은 추악한 월계의 늑, 월가의 늑대 조던 벨포트의 인생을 담은 영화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말이죠. 최근 이슈와도 닿아있는 소재이기도 한데요. 남북한 병사들의 우정과 분단의 아픈 현실을 그린 영화 한 편을 가져와 봤습니다.
남북한 병사들의 팽팽한 긴장 속 싸늘한 침묵만이 흐르는 공동경비구역. 정전협정의 장소로 아직 전운이 감도는 그곳에서 북한 초소병이 총상을 입어 사망하게 됩니다. 중립국 감독위원회는 총격사건의 책임수사관으로 한국계 스위스인 소피 소령이 파견되지만 양국 군정의 비협조적인 태도와 서로 상반된 사건 진술로 수사는 난항을 겪게 되는데요. 설상가상 수사 중 사건 최초 목격자가 투신자살을 시도합니다. 분명 무언가 감추고자 하는 것이 분명한 이 사건. 그들이 감추고자 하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남한군 이병장 역의 이병헌, 북한군 오경필 중사 역의 송강호, 중립국 감독위원회 수사관 소피 소령 역의 이영애, 여덟 발의 총성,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을 쫓는 추리극, 영화 제이에스에이 공동경비구역입니다.
오늘의 영화 박찬욱 감독의 세 번째 장편 영화, 소설 디엠지를 원작으로 한 영화 제이에스에이 공동경비구역입니다.
영화는 소피 중령이 수사관으로 파견되어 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도착한 그녀가 상관에게 들은 수사 방침 한 가지. 누가 쐈는가가 아니라 왜 쐈는가. 사건의 경위에 대해 진상을 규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남한군 이수혁 병장에 의해 북한군 정우진 정사와 최만수 상위가 총상으로 사망한 사건. 하지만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경위에 대해서는 남북한의 주장이 달랐습니다. 북한 측에서는 남한국의 기습 테러라고 주장하지만 남한 측에서는 북한군에 의해 납치된 이병장이 도주 중에 벌어진 일이라고 주장했죠. 그러나 정작 사건 당사자인 북한군 오경필 중사와 이수혁 병장은 입을 꾹 다물고 있었죠. 그들은 왜 서로에게 총을 쐈을까요?
총격 사건이 발생하기 몇 달 전 수색작전을 나간 남한 군부대. 잘못하여 군사경계선을 넘어오게 된 남한 부대는 재빠르게 돌아가지만 볼일을 보고 있던 이수혁 병장은 대열에 합류하지 못한 채 북한 땅에 홀로 남게 되었죠. 뒤늦게 자신만 남은 것을 안 이 병장은 돌아가려 발을 내딛는데 지뢰를 밟아버리고 마는데요. 아뿔싸, 그의 앞에 북한군 병사들이 나타납니다.
이수혁 병장과 북한군 오경필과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사건이 일어나기 전부터 알고 있었던 사이인 거죠. 할 일 없이 보초 근무를 서고 있는 말년병장 이수혁은 목숨을 구해준 오경필과 쪽지로 연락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편지가 끊기자 궁금해진 그는 돌이킬 수 없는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하룻밤 지나서 저 초가집 안에
무작정 찾아간 북한군 초소. 초소에서 보초를 서고 있던 오경필과 정진우는 처음에는 얼떨떨해하다가도 찾아온 그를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경계 반대편에서 마주보고 있던 그들이지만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점점 친해져 갑니다.
밤새
그러나 그들의 관계에도 위기가 닥쳐옵니다. 북한군의 이상징후로 양군의 경비태세가 강화된 것인데요. 그들은 짧았던 만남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첫 발자국 듣기 전에.
같이 웃고 떠들던 그들이 왜 서로 총을 겨누고 죽이게 된 것일까요? 헤어짐의 아쉬움으로 적적해진 초소에 누군가 찾아옵니다. 그는 바로 북한군 장교. 남한군인 이수혁을 보자마자 그는 총을 꺼내듭니다.
역사라는 비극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그들이지만 이념의 대립을 넘어선 네 명의 낭북한 청년들의 우정을 그린 영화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학기에는 학우 여러분들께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단대 방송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한 학기 동안 저희 문화대교를 청취해주신 학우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작 김상민, 기술 강민서, 진행의 이주미.
김민찬이었습니다.